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이벤토 바뀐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플 활성화를 위해서 웹내 플랫폼 지원을 일시 중단한다고 합니다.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 다운로드 하셔서 모바일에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한 바를 눌러보시면 내 지갑이 있습니다. 지갑 내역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추가된 거는 클레이튼 밸런스라고 해서 요거 하나가 생겼습니다. 게임이랑 추천이 있는데 이거는 아직 코인으로 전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추후에 코인으로 전환시켜준다고 하는데 지금은 lockup 상태고, lockup은 하루에 10%씩 풀린다고 합니다. 이 나중에 풀릴 때쯤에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게임 할 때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신이 한 수익 5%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0.15개씩 얻을 수 있는데 하루에 10번씩 가능하니까 1.5개씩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코인 전환을 눌러보시면은 현재 이벤토 코인의 시세와 맞게 코인을 지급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가 돼야지 전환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103개가 필요하니까 하루에 1.5개씩 채굴이 되니까 69일이 돼야지 전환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제 수익을 고정가격으로 가져가고 필요할 때 꺼내서 쓰겠다 하시면은 포인트로 계속 가져가시면 되고, 아니다, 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전환 신청을 하셔서 이렇게 들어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거를 상품으로 구매를 안 하고 거래소로 가져가서 현금화 시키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거래소로 가시면 됩니다. 비트포렉스라고 있습니다. 비트포렉스 거래소에 가셔서 오를 때쯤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시면은 회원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써주시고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하나 적어주시면 되는데 영어 대문자랑 숫자 적어주시고 8글자 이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reate Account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체크 눌러주시고 이메일 가셔가지고 코드 오신 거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날라올 텐데 이거를 여기다 붙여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에셋 눌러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월렛, 왼쪽에 보이시는 월렛 눌러주시면 됩니다. EVTC라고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Deposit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는 새로 고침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이걸 복사해 주셔서 다시 이벤토 쪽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EVTC 송금이 있습니다. 눌러서 송금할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고 보낼 수량 적어서 넣어주신 다음에 송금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승인이 완료됐다고 뜨고 EVTC deposit 들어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 중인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60% 완료가 됐고 100% 완료가 되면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컴플리트 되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는 여기 트레이드 눌러서 스팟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검색으로 EVTC 적은 다음에 그 다음 여기 보이시는 초록 색깔 버튼이 있습니다. 거래할 수 있는 코인으로 바꾸겠다 라고 하는 건데 Max 누른 다음에 컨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가 가능한 코인으로 바뀌고 그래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거래가 진행이 되는데 취소하고 싶으시면은 아래로 좀 내려서 캔슬 버튼이 있습니다. 이를 누르면 캔슬이 되고 저는 빠르게 팔기 위해서 이 사고 있는 호가 단위를 눌러서 전부 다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USDT로 바뀌고 이 USDT를 이제 또 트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TRX로 바꾼 다음에 이 TRX를 여기서 다시 이 버튼을 누르고 여기 보이시는 교차 화살표를 눌러서 월렛을 아래로 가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Max 누르고 컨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에셋으로 들어가셔서 보내시기 전에 일단은 여기 보안 쪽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구글 인증 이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구글이 등록이 되셨으면은 월렛에 가셔서 TRX deposit 옆에 있는 요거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업비트 주소를 적어서 업비트에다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39개의 TRX가 돼야지 보내실 수 있고 Max를 눌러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다른 데에 비해서 상당히 비싼 걸 보실 수 있고 눌러서 컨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메일 인증하고 아까 인증하셨던 구글 쪽 6자리 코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내기가 완료가 됐고 아래 이런 식으로 좀 느리게 보내고 있다는 걸 표시해 줍니다. 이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수수료가 너무 많이 들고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벤트 몰에서 상품 같은 걸 구입해 보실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구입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